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입니다. 우리는 우리와 연결된 것들에서 의미를 찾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 나와의 연결성을 찾지를 못하면 의미를 찾는 거는 힘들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모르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아 조금이라도 내가 알아야지 흥미가 생기는 건지 무슨 말인지조차 모르면은 흥미가 생길 수 없겠죠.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우리가 전혀 모르는 언어로 말을 한다고 해요. 앞에 그 사람이 존재하니까 호기심은 생길 수 있겠지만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혹은 물리학이나 양자역학에 대해서 막 수식을 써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그걸 만약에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음, 잠이 올 수도 있고요. 결국 사람은 이 세상에서 지내면서 음, 자기가 처음에 만들었던 그 존재로부터 조금씩의 연결성이 있으면 그 연결성을 바탕으로 더 나아가는 것 같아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있고 그 앞에 또 다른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과의 연결성을 통해서 많은 의미를 만들어 가겠죠. 왜냐면 그 사람은 내 앞에 실제로 존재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을 할 때면은 종종 무한항공 사고가 떠올라요. 그 사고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속상한 일이기도 하고 음, 어떻게 보면 조심스러운 일이기도 해요. 어, 사고가 난 수많은 사람들은 같은 한국인이고 같은 사람이고 이 세상에 같이 살아가고 있고 나도 비행기를 타봤고 뭔가 몇 가지 비슷한 공통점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아마 연결성을 더 크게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는 더 많은 감정을 느끼거나 투사하게 될 거고, 그에 반해 연결성이 적은 존재일수록 투사가 적을지도 몰라요. 예를 들어서 그 항공기 사고에서 조류 충돌로 엔진에 불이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과연 그 항공기 사고에 충돌한 조류를 불쌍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아마 인명피해 때문에 그걸 고려하거나 그걸 생각하거나 거기서 슬픔을 느끼는 사람은 정말 조류를 좋아하는 사람 아니고서는 꽤나 적었을 것 같아요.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음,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 다양한 의미와 이유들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생기기도 하죠. 결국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무언가를 싫어하거나 무언가를 더 좋아하거나가 아니라 결국 자기와 얼마나 연결성이 있느냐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흥미를 가지고 의미가 되는 걸 테니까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악의가 있는 건 아니겠죠. 연결되면 의미가 생기는데 아직 연결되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어쨌든 오늘도 좋은 하루.